영등포구가 쾌적하고 안전한 녹색 공간 조성을 위한 이천십오 년 공원 녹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구는 사업비 오십사억 팔천만 원을 투입해 대규모 공원 리모델링과 짜투리 땅 녹지 조성 등 마흔네 개 분야의 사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구는 먼저 주민들의 요청사항이었던 공원 리모델링을 대대적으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에는 십삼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영등포공원과 당산공원, 문래공원 등의 시설 개선은 물론 노후화된 산책로와 하수관, 공중화장실 등을 새롭게 정비해 주민들이 공원을 더욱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또 위생환경 개선을 위해 공원 내 물놀이장과 바닥분수 등 열두 곳의 공원 수경시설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씨씨티비 추가 설치와 보안 사각지대 해소에 따른 수목을 정비해 공원의 보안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구는 여의동로와 여의서로 구간의 왕벚나무 이천 그루를 대상으로 영양공급과 같은 수세회복 작업을 실시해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에게 아름다운 벚꽃을 선사할 방침이며 주민이 참여하는 골목길 가꾸기 등 주민과의 소통을 통해 선정한 녹지 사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주민들의 행복을 위한 자연과 사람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녹색 생태도시 영등포 건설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